B를 없애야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A제곱 곱하기 B세제곱이 1이니까 B세제곱이 뭐야? A제곱분의 1이지.
네.
네?
네.
그러면 역수니까 A의 마이너스 2제곱이란 얘기잖아.
네.
맞아요?
네.
그럼 B의 세제곱이 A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몇 제곱 해주면 돼?
3분의 1제곱.
3분의 1제곱 해주면 되니까 B는 뭐야? A의 마이너스 3분의 2야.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2.
그럼 저기에서 진수가 뭐야? A의 세제곱 B의 제곱이지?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A의 세제곱 B, A의 마이너스 3분의 2의 제곱 인정?
네.
그러니까 A의 세제곱 빼기 3분의 4지?
네.
그러니까 A의 3분의 몇이야? 5죠?
5죠.
그죠? 그러니까 결과는 몇이에요?
3분의 5.
이해되나요? 돼?
네.
왜?
3 빼기 3분의 4.
3 빼기 3분의 4. 왜 3분의 5? 아니야?
이거는
뭐라고?
아, 아니,
뭐라고요?
아니에요.
틀린 줄 알았잖아. 알겠어요.
네.
아씨, 오늘 좀 더 해야 되는데 빨리빨리 좀 환장하겠네. 상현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뭐가 안 돼, 뭐가. 했어 벌써?
음.
안 해요, 63번?
어허.
아, 왜? 아, 진짜, 씨. 서준아, 너 왜 그거에 목숨 걸고, 어?
몇 나와요? 저기요?
네.
몇 나오냐고?
76.
16. 맞아?
네.
맞아요?
네.
넘어간다.
네.
아, 해보고 다시 아유 씨. B 없앨 거야. 그럼 B는 A의 5분의 4라는 거 인정?
네.
그럼 대입하면 되잖아. 20 곱하기 로그 A의 A의 5분의 4. 그럼 얘가 뭐야? 그냥 5분의 4 아니야?
네.
그러니까 20 곱하기 5분의 4니까 몇이야? 16 아니야?
네.
그래 안 그래?
네.
다음 64번이 중요한데 이거를 지난 시간에는 뭘로 풀어드렸었냐면 지수로 풀어드렸었어요. 뭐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뭘로 풀어야 돼? 로그로 풀어야 되는데 지수로 풀었던 거 복습 한번 나갑니다. 45의 x제곱이 27이고 5의 y제곱이 81이면 지수로 풀었을 때는 x분의 1제곱, x분의 1제곱, y분의 1제곱, y분의 1 이렇게 써야 돼.
2분의 1제곱 y분의 1제곱.
오케이?
네.
그러니까 27은 3의 세제곱에 x분의 1은 45가 되고 81은 3의 4제곱에 y분의 1은 5가 되잖아.
x분의 1. 네.
그러니까 3의 x분의 3은 45고 3의 y분의 4는 5인데 구하는 게 지수끼리 뭐 하라는 거야?
빼는 거 나누는 거.
그럼 뺐다는 거는 얘네들이 뭐 했다는 얘기야?
나눴다는 얘기.
나눴다는 얘기죠. 나눴다는 것은 지수끼리 빼니까 45 나누기 5 하면 9지.
네.
그럼 9는 뭐야? 3의 제곱이잖아. 그 답이 뭐예요?
2. 2요.
2야. 근데 이건 지수에서 풀었던 거고 로그에서는 어떻게 푸냐? 잘 봐라.
네.
45의 x제곱이 27이고 5의 y제곱이 81이지.
네.
로그로 바꾸면 로그 45의 27은 x고요. 로그 5의 8은 y지.
네.
아, 81, sorry. 그지?
네.
그럼 27이 뭐야?
3의 제곱, 3의 세제곱, 3의 4제곱.
3의 세제곱이고 81이 뭐야? 3의 4제곱이니까 지수가 앞으로 튀어나오면 3의 로그 45의 3은 x, 4의 로그 5의 3은 y지.
로그 45, 3, Y. 네.
3으로 나누면 3분의 x, 4로 나누면 4분의 y지.
4분의 Y. 네.
뒤집어. X분의 3은 로그 3의 45, y분의 4는 로그 5의 3.
로그 3의 4, 로그 3, 3의 5 아니에요?
아, 뭐래 이씨. 뭐 했어? 뺐지?
네. 런
X분의 3 빼기 y분의 4는 로그 3의 45 빼기 로그 3의 5니까 로그 3의 9지.
3, 5.
2. 됨?
네.
되냐고.
네.
풀이 두 개 다 알아야 됩니다. 예?
네.
65번은 숙제. 시간이 없어. 빨리 넘어가야 돼. 넘버 65, 67. 돼?
잠시만요. Sir.
되니?
네.
66번으로 가요. 지웠다.
네.
지웁니다.
네.
네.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합은 몇이죠? 10이고 곱은 몇이야?
1이요.
1이지. 근데 얘네 둘을 계산을 하라니까 로그 2에 진수끼리 뭐 하면 돼?
더하면
곱하면 되지?
아,
맞아? 그럼 이거 먼저 계산을 하면 알파 베타 더하기 1, 1 더하기 알파 베타분의 1이지.
네.
근데 곱이 몇이에요?
1이요.
그러니까 1, 1, 1, 1에서 몇이야?
3,
4. 4.
네.
그래서 4 몇이야? 2.
2요.
돼?
네.
하시지.
아, 그래도 돼요? 아, 진짜 해도 돼? 자, 얘들아. 차 타는 사람 들어봐. 차 타는 사람. 내 사람? 뒤로 넘겨봐. 자기 이름 한번 적어주세요. 자, 얘들아, 여기 봐봐. 자기 원래 차 타는 게 아래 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맨 위에 9호차 북일에 1호차 북일이라고 써있지?
네.
그치? 1호차가 지금 자기가 현재 타고 있는 거고 9호차는 초등반 차인데 특강차가 자기 라인의 특강차 위에 칸에 써있는 게 특강차 기사님 전화번호야.
네.
이해했어? 왜냐면 특강차는 초등 중등 기사님이 돌고 초등 기사님이 돌거든?
네.
이해했지? 자, 두 번째 1시 20분에 들어온 차 시간표에다가 옆에 이렇게 약하게 빨간 칸으로 쳐 있는 거 봤지?
네.
그 분수로 들어오는 거야. 그것도 이해했어?
네.
자, 뒷장 봐봐. 뒷장 보면 이 까만색 글씨 있지? 이게 뭐냐면 우리 특강 날짜하고 조금 다를 수도 있어. 거의 다 맞춰놨는데 혹시 조금 다를 수도 있어. 뭐 17일 같은 경우 없고 뭐 이런 게 몇 가지가 있거든? 그러니까 그거 날짜 잘 봐야 돼.
네.
알겠어?
네.
자, 잘 봐. 그러니까 구정 혹시 구정 전에 뭐 대체 공휴일을 서강하고 쉬나 이런 얘기 묻지 마. 안 쉬어. 알지? 여기 학교가 아니잖아. 알겠어? 그래서 근데 그때 차는 못 돌려. 이해했어? 그래서 날짜 같은 거 잘 봐야 돼. 됐지? 요거 월수금에도 줄까 하나? 혹시 하나인데 안 돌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하나는 가지고 계세요.
5명 맞아?
네, 다시 손 들어봐. 이거 지금 받은 사람. 오케이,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차 타고 들어와.
네.
넘겨. 68번.
지운다.
네.
얘는 별평. 자, 좀 전이랑 다른 게 뭐야? 근이 달라졌지?
네.
근이 알파 베타가 아니야. 예?
네.
근이 알파 베타가 아니고 로그 3의 A랑 로그 3의 B가 근이야.
네.
잘 봐. 그러니까 로그 3의 A 더하기 로그 3의 B가 뭐야? 8이고 로그 3의 A 곱하기 로그 3의 B가 2지.
2. 네.
이걸 주고 이걸 물어봤어. 주어진 게 밑이 몇이야? 3이지. 그러니까 이걸 다 밑을 몇으로 바꿔야 돼? 3으로 바꿔야 돼. 3의 A분의 3의 B, 3의 B분의 3의 A 이렇게 바꾼다고.
네.
근데 귀찮거든 매번 이렇게 쓰기가. 그래서 문제를 아예 새로 리뉴얼한다. 리뉴얼. 오케이?
네.
어떻게 해요? 바꿔 이거를. 뭘로 바꿀까? 쌍으로 바꾸라고. 아무거나. 뭐 할래? XY는 저기에 X가 있으니까 이걸 XY로 쓰는 건 좀 그렇고 MN으로 할까요? MN? 그럼 M 더하기 N이 몇이야? 8이고 곱이 뭐지? 근데 구하는 건 뭐분의 뭐? M분의 N 더하기 N분의 M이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죠? 그냥 통분하면 MN분의 곱하고 곱하니까 M제곱 더하기 N제곱이지? 맞아?
네.
MN분의 M 플러스 N의 제곱 빼기 2MN이지? 대입하면 몇이야? 2분의 64 빼기 4에서 몇이죠? 30. 돼? 니?
네.
이?
네.
그래서 19, 아이씨. 19쪽이 또 숙제다.
네.
월요일날 설명하겠지만 잽싸게 설명을 할 테니까 이지호 씨 잘 들으세요. 지워.
네.
네. 저 개념도 다 써야 돼요?
이거?
네.
아니야, 안 써도 돼. 니네 월요일날 다시 설명할 거야.
아,
네.
지운다.
네.
상용 로그라는 거는 널리 쓰이는 로그라는 거야. 이제 널리 쓰이는 로그라는 거고, 밑을 10으로 썼을 때 그걸 생략을 했었어. 그러니까 밑이 10인 로그가 상용 로그인데 걔네는 다 밑을 뭐 한다고?
0,
생략을 했었어. 그럼 이게 편한 이유가 뭐냐면 님들이 지금 쓰고 있는 숫자가 10진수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세요. 로그 10에 1, 로그 10에 10, 로그 10에 100, 로그 10에 1000, 로그 10에 10분의 1, 로그 10에 100분의 1. 로그 10의 1이 뭐야? 진수가 1이면 뭐라 했냐고?
로그 로그
0,
0. 똑같으니까 뭐야?
1,
2,
1. 10의 제곱이니까 뭐야?
2, 2요.
2. 10의 세제곱이니까 뭐야?
3, 3이요.
3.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로그 7은 몇 점대댕? 로그 7 어딨어? 1하고 10 사이에 있잖아.
0,
0점대댕이 돼. 로그 24는 몇 점대댕?
아, 1.1 1점대.
1점대댕. 이렇게 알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상용 로그 표에 로그 1.00부터 로그 9.9까지의 값을 다 계산을 해놨어, 수학자들. 아니 선생님, 그러면 1부터 9.99까지밖에 없으면요, 방금 여기 쓴 로그 24는 어떻게 알아봐요? 라고 하냐면, 자 봐. 로그 10 곱하기 2.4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얘는 로그 10 더하기 로그 2.4 이렇게 바꿀 수 있지.
네.
그럼 로그 10이 뭐야? 1.
1이요.
그러니까 이건 상용 로그표에 있어.
네.
그럼 작은 수는 몇인데? 예를 들어서 0.24. 그럼 얘는 0.1 곱하기 2.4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로그 10분의 1 더하기 로그 2.4야. 그럼 이 새끼 몇이야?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1이요.
그럼 이건 상용 로그표에 있거든요. 구할 수 있다고.
네.
그래서 상용 로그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럼 뭐예요? N은 정수 부분이야. 알파는 소수 부분이야. 그럼 이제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소수 부분이라는 거는 무조건 무슨 수여야 돼? 양수 부분이야.
그,
그래서 좀 어려운 말로 얘를 교과서에서 빠졌어요. 예?
네.
지표라고 하고요. 이걸 가수라고 해요. 그럼 A랑 N하고 알파의 규칙이 있는데 어떤 규칙이 있냐면 A가 M자리 정수야. M자릿수라고. M자릿수. 자릿수. 3자리, 4자리, 5자리, 6자리 이렇게 자릿수. 그럼 N은 무조건 M 빼기 1이야. 그러니까 이 새끼가 10자리면 얘는 뭐야? 9.
아,
8자리면 7. 9자리면 8. 6자리면 5라고. 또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에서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에서 아이씨 0이 아닌 수가 나온다. 어? 그러니까 0.0004 이렇게 하면 네 번째지.
네.
그럼 이 새끼 몇이야? 마이너스 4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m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m. 오케이? 그리고 알파는 뭐예요? 그러면 A의 배열이 같으면, A의 배열이 같으면 가수는 일치한다. 같다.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이것만 설명하고 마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기 나와 있는 거 봐봐. 밑에 표 있잖아. 표. 빨리 봐. 로그 8.86에 뭐라고 적혀 있어?
좀,
0,
그치, 0.9474야.
0,
그러니까 8.8은 왼쪽에서 보는 거고 뒤에 있는 6은 오른쪽 가로줄로 보는 거라고. 예? 0.9474지.
네.
예? 자, 그럼 봐.
네.
이거 가지고 난 이거 다 구할 수 있어요. 로그 886, 로그 88600, 로그 0.0886, 로그 0.00886 다 구할 수 있어. 자, 886, 886, 88600, 886, 886. 이게 뭐야? 이게 배열이 같다는 얘기야. 그럼 이게 배열이 같으면 이 소수 부분 0.9474는 다 같아. 다 같아. 다. 그럼 뭐가 달라지냐? 앞에 지표가 달라진다 이게. 왜? 몇 자리야? 세 자리 수지. 그럼 몇이 돼야 돼? M자리 수면 뭐라고 마? 빼기 1. 세 자리니까 몇이냐고?
2,
2가 돼. 2가 되는 2.
아,
그래서 이 새끼는 2.9474가 되는 거야. 근데 얘는 몇 자리 수야? 이게 몇이야? 4. 그래서 4.9474가 돼. 근데 소수점 하나 내려가지? 그럼 몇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되지. 마이너스 2가 된다고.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 이제 마이너스 뭐가 돼? 1.0, 1.0, 5, 2, 6이 되지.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다른 수처럼 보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약속을 해요. 2 바.9474 이렇게. 그렇게 쓰면 지표가 몇인 거야? 마이너스 2인 거야. 약속을 그렇게 하는 거라고. 그럼 얘는 소수점 몇 번째야? 몇 번째? 세 번째. 그러니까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 그럼 얘도 어떻게 써? 3 바.9474 이렇게 한다고. 알겠어요?
네.
자, 나머지는 그냥 가셔도 되고 너는 이거 적어. 나머지 분들은 월요일날 이거 다시 설명할 거고요. 월요일날 몇 시야?
120분.
1시.
1시 20분. 어디로 와?
20.
일로 와, 일로.